무엇인가?
아, 아 귀가 간지러워서.
뭐가 있나? 아,
다시.
잠깐.
괜찮습니다. 안전합니다.
네. 네.
식사를 못하였네요.
아니옵니다. 아, 이 말투로 하실 것입니까?
오늘 그만 먹으라고 하라는 것이다.
소신은 진행을 하여야 하는데 이거
난 옆에서 계속 방해할 것이다.
알겠사옵니다. 그러면 먼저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입니다. 어, 공연 재밌게 잘 보셨소이까? 아이, 감개무량하옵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둘이 하나도 안 나와.
<laughs> 하면 먼저 한 명씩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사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홍수찬 역을 맡은 강찬이옵니다. 반갑사옵니다.
찬찬.
응?
아, 저는 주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임금 역할을 맡은 박준휘라고 합니다.
오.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이라는 행사로, 네, 소풍, 그죠?
소풍. 네.
오늘 또 소풍 같은 공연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또 특별히 또 이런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 저희도 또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무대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이요, 어, 피크닉에서 준비한 일곱 번째 공연이라고 합니다.
우와.
오, 네. <laughs> 그래서 예, 일곱 번째 공연으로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어, 일단 인터파크에서 하는 이 피크닉은 뭐냐면요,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들을 소개하고 발굴하고 우리 고객님들의 <laughs> 문화생활을 <laughs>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응. 음. 고객?
네, 굉장히 좋은 취지의
오.
음,
그 우리 공연이 우수한 공연인 거예요?
공연입니다. 그렇게 돼버렸죠, 뭐.
우수한 공연과 우수한 극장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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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한 배우들과 어?
좀 아쉬운데요? 이 정도면 최고의 공연 아니에요?
아하.
아,
<laughs> 네, 아무튼 개인의 생각이니까요. 네. <laughs> 존중하고요. 네. 어쨌든 네, 이 일곱 번째 피크닉이 우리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어, 저희가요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어, 두 시부터 이렇게 와주셨는데 또 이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만큼 저희가 또 이렇게 럭키 드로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와우. 네.
어, 럭키 드로우 상품은 무엇이 있냐면요. 먼저 첫 번째,
간송미술문화재단 미디어 아트전 전시 초대권 구매 한 명 추첨.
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미술관 표.
미술관 표, 맞아요.
네.
네, 그거 한 명 뽑아서 둘이서 갈 수 있다.
두 장.
네. 좋은 거 아닌가요?
좋죠.
그죠?
한 명 갔는데 두 명을 갈 수 있을, 두 개 다 갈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 뽑힌 사람 최고.
최고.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선물은
현대인의 필수품 인터파크 보조 배터리.
와!
와! 필수품이죠.
네, 그쵸, 그쵸.
보조 배터리.
별로 안 좋으세요? 많으세요?
갖고 싶어서.
아, 그래요? 어떡해요? <laughs> 그러고 세 번째,
여기 살짝 코를 먹겠나?
세 번째 선물은요. 어, 당일 회차 배우 저희들 얘기겠죠?
우와.
음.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경종수정실록 프로그램북.
와.
야.
좋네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laughs> 아직 안 나왔고요.
뭐가 안 나왔어요?
프로그램북이 안 나왔어요.
어, 아직 안 나왔어요?
네, 그래서 어쨌든 <laughs> 그 뽑아서 어, 엠디 부스에 가져가셔서 이렇게 저렇게 네, 이렇게 저렇게
어.
네.
하셔서 네, 받아갈 수 있는 네, 그 작당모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네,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선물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그러면 저희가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시 초대권은 제가 뽑으래요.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한번 네. 넣어야 돼요? 네. <laughs> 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시 초대권 두 명이서 갈 수 있고. 자, 발표하겠습니다. B열 B열 삼 번.
A, B. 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는 저희가 가지고 있, 있다가 끝나면
응.
어, 요거를 따로 모아놓으면 되는
끝나고 저희가 이제
네,
거예요?
매니저님한테 드리면
이거는 어디 전화 채통을
됐습니다.
네, 하고 이제 네, 그렇게 네, 엠디 부스에 네, 축하드립니다.
찾아가시면 됩니다. 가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 무슨 전시였다?
간송 미술
간송미술문화재단 미디어 아트예요.
미디어 아트.
미디어 아트. 아,
아, 네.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미디어 아트.
네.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보조 배터리는 우리 연인군
연인 그림.
네?
준이가
깔끔하게. 따, 따, 따. 어?
이 알파벳이
I열 아닌가? 그럼 I, H, I, I열!
음. 아이얼.
I열, A, B, C, D, E, F, G, H, I열의 오 번! 오 번 축하드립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보조 배터리세요.
보조 배터리!
보배, 보배!
네. 보조 배터리 꼭,
보배!
꼭 챙겨가시고.
찬, 찬, 찬. 하지 마세요.
네, 아, 이어가
저희 여기 프로필 촬영 때 멤버
맞는데 이 세 명이 진짜 안 맞는데 재밌다?
내가,
뭔지 알죠?
내가 이 텐션이 뭐지? 왜 이렇게 익숙한 것 같은데 뭔가 어, 그거였어요.
어, 기시감이 들어. 촬영 날이었어.
맞아요, 맞아요.
아,
계속 셋이 딴 소리하는데 재밌어.
네. 그리고 그것도 했잖아. 우리 옷 바꿔 입는 것도 했잖아.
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페어라서 그래요.
자,
대답을 해요. 왜 그냥 넘어가요? 어쨌든 계속 어쨌든 넘어가.
자, 아무튼 시간에 사인 프로그램북 저희가 뽑아주시면
자, 풀 볼까요?
자, 뽑아주십시오.
됩니다.
짠. 이 열.
이 열,
A, B, C, D, E 열 십칠 번.
이 열, 십칠 번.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어, 맞다. 지금 뽑은 거. 어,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laughs> 잘 보관해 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와우. 야.
나가시면서 엠디 부스에서 티켓 확인해 주시고 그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어쨌든.
네, 그렇게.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할 수 있다.
Anyway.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이, 어, 저희가 준비한 <laughs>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이게 다예요?
네네.
춤이라도 춰요.
아니, 아니, 그래서, 그래서, 아니야.
뭐야?
너무 짧잖아요. 뭔가 없잖아.
아, 그래서 사진 찍을 거예요.
아, 그걸 알아.
포토타임, 포토타임.
포토타임은 무조건 하는 거고.
아, 그래요?
응, 춤이라도 춰요.
뭔 춤을 춰, 왜 그래?
차, 차, 차나게 하지 마세요.
편하게 하지 마세요.
띠라따 띠라따라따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야, 나만 해?
어쨌든.
<laughs>
네.
네. 자, 이제 아쉬우니까 포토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 사전 준비가 따로 안 돼 있긴 했었는데 우리 사진 여기서 찍는 거였죠.
어디가 예쁠까요?
사실 이렇게 찍는 게 사실 좀 그닥이에요, 그죠? 각자 자리로 좀 가서 요거를 잠시 내려놓고요.
맞아요. 어, 여러분이 경종에서 남기고 싶은 모습이 무엇일까?
이사 행하시네요, 궁궐이.
어, 근데 이렇게 생긴 건 처음이네요.
네.
아직 완성되기 전에 궁궐의 느낌으로.
네. 아, 넓다.
저희 그러면 이사하면 집 보러 옵니까?
그리고 수업 좋고.
좋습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어, 모르겠어요. 어, 이거 조명들을 해놔서 우리 각자 자리로 한 번씩 우리 갈까?
그래요? 그건 너무 넓잖아.
수찬 자리, 수찬 자리 한번 다 같이 놀러 와서.
아, 여기에서?
아, 다 같이.
네. 홍수찬 자리.
그러면
이제 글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방해하러 왔다. 이런 어떤 드라마를 담아서.
어, 임금께서 말씀하시길,
배꼽이 빠졌다.
어? 임금 못생겼? 어? 뭔데?
아, 아닙니다. 이것은.
저렇게 자, 연인군 자리 가서 연인군은 이제 앉아서 보고 내가 홍수찬이랑 놀러 왔다.
음. 음.
객석만 보고 이런 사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전화.
음, 전화.
전화는 아.
혹시, 혹시 가끔씩 가실 때가 있습니다.
다행이다. 잘 잘라준 것 같아. 지금 어떻게 헤쳐나갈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잘 되었다.
네.
자, 아, 다음 순서.
그러면 네네. 아, 네네. 네, 그러면 저희 사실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아! 아, 굉장히 중요한 걸 제가 빠뜨렸네요. 여러분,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다음에 다음 주에 뮤지컬 경종수정실록 재예매시에, 아니, 재예매시 가능한 이천 원 또봉 쿠폰이 예매하신 아이디에 발급된다고 합니다.
이천 원 쿠폰?
네, 이천 원 또봉 쿠폰 잊지 마시고 모두 꼭 챙겨가시고요. 근데 이게 재예매시 다음 주에, 그러면은 다음 주에만 쓸 수 있는 건가?
그러니까 오늘 종료됐으니까 다음 주에 쿠폰이 어, 발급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나온다? 아, 근데, 아, 근데 십일월 십일까지 저희 공연은 계속되니까 그 사이에 또봉 쿠폰 사용하셔서 한 번 더 경종과 연잉군과 홍수찬의 이야기를 보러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네네네.
네.
네, 저희가 <laughs> 준비한 순서는 정말로 여기까지고요. 네.
아니, 많이 남았는데 뭐 계속 여기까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뫼비우스의 띠예요.
아, 그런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래서 진짜 끝났어요. 진짜 끝났고 그럼 저희는 이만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어, 진짜? 네. 음, 알겠습니다.
뭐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뭐 더 하고 싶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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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다 된 것 같아요.
응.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이제 감사합니다.
어, 끝났어.
어, 어.
끝났어요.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고 자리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박준휘.
네, 경종수정실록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남은 만큼 더 열심히 더 많이 연구해서 재미있게 저희 같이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오늘 특별히 또 한글날이더라고요. 한글날에 이 굉장히 아름다운 한글이 있는 경종 수정실록과 함께할 수 있는 게 왜 너무 깨워서?
음.
<laughs> 아니야! 여기 되게 예쁜 우리말 많이 나오잖아요.
어우, 괜찮아. 이 정도 거의 테트리스예요.
그렇죠.
그죠? 막
어우,
이런 예뻐. 예쁘죠?
예뻐.
좋았어.
어, 예.
아니, 아무튼 네, 그런 의미 있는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극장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저희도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어, 저희 한 달가량 남았으니까요. 끝까지 최선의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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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뭐라고?